곱미분을 나오셨는데 이제 언제 쓰냐? 이 곱미분은 언제 쓰냐? 보시면은 이럴 때 써요. 종, 이걸, 아, 이거, 이거 부분적분이라 부분적분. 부분적분법이라고 부르고, 이 부분적분은, 어, 종류가 다른, 딱 보면 알 수 있어. 딱 보면 이 새끼는 부분적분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종류가 다른 두 함수의 곱의 형태로 주어졌을 때 적분하는 방법을 부분적분이라고 불러. 종류가 다르다는 거는 뭐 다항함수랑 지수함수, 뭐 다항함수랑 삼각함수, 막 이런 식으로, 다항함수랑 로그함수, 막 이런 식으로, 어? 종류가 서로 다른 어떤 두 함수가 곱의 형태로 주어졌을 때 적분하는 걸 갖다가 우리가 부분적분이라고 합니다. 어? 어, 이걸 이용하시면 돼요. 그럼 봐봐. 그럼 여기서 외우셔야 돼. 먼저 에프프라임 엑스는 에프엑스가 됐잖아, 여기서. 뭐 된 거야, 그러면? 적분이 된 거지, 그지? 적분. 됐어? 얘는 그대로. 됐니? 그러니까 먼저 얘를 적분해. 그대로 써. 틀을 외워야 돼. 외우셔야 됩니다. 외우셔야 돼. 지엑스는 그대로 먼저 쓰세요. 그대로와 그대로. 그대로입니다. 그대로인 다음에 미분해서 여기다가 쓰시면 돼요. 됐어? 어. 종류가 다른 두 함수의 곱으로 주어졌을 때 선택을 해야 돼. 누구를 적분 그대로, 누구를 그대로 미분할지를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됐니? 어, 외우셔야 됩니다. 이 틀을 외우고 이 틀에다가 빡빡 집어넣어 주시면 되는 거야. 어, 그러면 어, 그러니까 미국 놈들은 레이트 이렇게 외워. 레이트, 레이트, 로그 함수, 뭐 logarithm 어쩌고저쩌고, A가 algebra 어쩌고저쩌고, 다항함수, 다항함수, tri 어쩌고저쩌고, 삼각함수, exponential 어쩌고저쩌고, 지수함수. 미국 놈들은 레이트 이렇게 외우고, 우린 조선인이잖아, 그지?
그죠.
조선인들은 로다쌈지, 로다쌈지, 로, 다, 삼, 지, 로다쌈지.
야, 저희 단어 만들어놨어요.
이쪽으로 갈수록 적분이 되어져야 될 놈이고, 이쪽으로 갈수록 미분이 되어질 놈들이야.
미,
아까 내가 선택해야 된다고 그랬었죠? 둘 중에 한 놈은 미분되어질 거고 둘 중에 한 놈은 적분되어질 거란 말이야. 그럼 누굴 미분하고 누굴 적분할지는 로다쌍지로 판단하시면 돼요. 응? 오른쪽에 있을수록 적분되어질 거고 왼쪽에 있을수록, 예를 들어서 로그함수랑 다항함수가 곱으로 연결돼 있으면 다항함수가 적분되어져야 되고 로그함수가 미분되어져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다항함수랑 삼각함수가 곱으로 주어졌으면 삼각함수를 적분하고 다항함수를 미분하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됐죠? 어, 이런 식으로 적분하는 것 갖다가 이제 우리가 부분적분이라고 불러. 로다쌍지 외우십시다. 갑니다. 그럼 이제 엘엔엑스 한번 제가 적분 한번 해볼게요. 엘엔엑스. 응? 엘엔엑스를 적분할 건데 엘엔엑스는 일 곱하기 엘엔엑스로 보자는 얘기예요. 이렇게 일 곱하기 엘엔엑스로. 그럼 일은 다항함수죠? 로그함수지, 그지? 됐니? 어. 이제 틀을 만들어야 봐. 틀을 만들어. 어. 처음 헷갈리면 이렇게 쓰세요. 처음 헷갈리면 이렇게 쓰라고. 처음엔 헷갈릴 수 있으니까. 틀을 딱 맞추란 말이야. integral 빼기. 됐어? 어. 그럼 둘 중에 누굴 미분하고 누굴 적분할지 요걸 갖고 판단을 한 다음에 적분될 놈은 적분을 먼저, 그 다음엔 그대로 쓰고, 미분될 놈은 그대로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미분을 쓰시면 돼요. 틀 안에다가. 집중. 됐어? 어. 그래서 누가 미분돼? 누가 미분돼? 누가 미분될 거야?
일,
그지? 엘엔이 미분될 거죠? 얘가 적분해야 되겠죠? 다항함수, 로그함수니까. 됐니? 어. 그럼 적분될 놈은 먼저 적분을 먼저 하라고. 됐어? 그래서 일 적분하면 뭐야? x겠지, 그지? 적분 그대로 갖다가 쓰세요. 그대로. 됐어? 적분될 놈은 적분을 먼저 해주시고 얘를 그대로 갖다 쓰라고. 됐냐? 미분될 놈은 그대로 먼저 쓰시고요.
네,
미분될 놈은 그대로 먼저 쓰시고 그대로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뭐 해줘? 미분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됐어?
분,
엘엔엑스 미분했으니까 뭐 x분의 일 되겠지, 그지? 일이죠? 일 적분하면 뭐야? x지? 결론은 뭐야? x, 엘엔엑스 빼기 x가 되겠다, 그지? 엘엔엑스의 적분 결과 당연히 외우는 거고요. 엘엔엑스 적분하면 x, 엘엔엑스 빼기 x야. 됐죠? 엘엔엑스 적분하면 x, 엘엔엑스 빼기 x. 어. 이런 식으로 적분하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부분적분법이라고 합니다. 누굴 미분하고 누굴 적분할지는 로다삼지, 로다삼지 오른쪽 적분, 왼쪽 미분.
그래서 적분될 놈은 적분 먼저, 그 다음에 그대로 쓰시고, 미분될 놈은 그대로 먼저 쓰고 미분해 쓰고, 연결은 빼기. 됐지? 이 틀에다가 딱딱딱 집어넣으시면 돼. 이런 식으로. 좀 헷갈려 이렇게. 알았어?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익숙해지면. 어, 처음에 헷갈려 보는데 아무것도 아닙니다. 응? 응. 됐어요? 어. 하나만 더 한번 해볼게요. 연습. 연습 한번 해보자. 응? 어, 그 위에 있는 거 한번 해볼까요? 어, 다항함수랑 지수함수 한번 해볼까요? 어, 뭐 해볼까요? 칠 다시 일 번. 칠 다시 일 번에 integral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코사인 x dx. 어. 누구 적분, 누구 미분?
엑스 마이너스 미분.
x 마이너스 일 미분, 그죠? 여기 미분되어질 거고, 여기 적분되어질 거고요. 됐어? 어, 땡, 땡, 빼기, integral, 땡땡. 어. 적분되어질 놈은 적분을 먼저 해. 코사인 적분하면 사인. 됐니? 그 다음에 그대로 쓰시고요. 미분될 놈은 그대로 먼저 쓰죠. 미분될 놈은 그대로 먼저 쓰시고 미분해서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됐죠? 아무것도 아니죠? 어. 그래서 얘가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sin x고요. 사인, 그냥 sin x죠? sin x 적분했으니까 빼기 코사인 x, 아, 빼기 있으니까 플러스 코사인 x입니다. 라고 써주시면 끝이겠다. 그지? 됐죠? 어, 별거 없습니다. 별거 없습니다. 아, 별거 없습니다. 음, 뭐 됐어요. 어, 그 다음 유형은 뭐 이제 한 번, 이게 한 번 해가지고 부분 적분이 안 끝날 때가 있어. 두 번 하시면 됩니다. 어, 어, 두 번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 어, 두 번을, 부분 적분 한 번 했더니 또 안 됐어. 또 다시 부분 적분하는 유형이 있어. 어? 그럼 다음 시간에 하고, 칠 다시 일에, 아, 다 똑같은 얘기인데요. 삼 번 해봐. 어, 삼 번 한번 해볼게요. 칠 다시 일에 삼 번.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노다삼지, 노다삼지. 친구들한테는 late라고 해요, late. 간지나게. 노다삼지가 뭐야? Late. 알았지? 잘 알았죠? 어. 친구가 물어보면 late 이렇게 대답을 해주세요. 노다삼지 격이 좀 떨어집니다. 음? 어.
어, 무다삼지에 의하여 얘가 미분돼야 될 거고 얘가 적분. 어. 그러면 적분될 놈을 먼저 쓰자면 삼분의 곱했죠. 삼분의 곱했지. 적분했을 때 적분 그대로 써주시고요. 음. 미분될 놈은 그대로 먼저 쓰시고요. 미분될 놈은 그대로 먼저 쓰시고 얘를 미분해서 쓰시면 됩니다. 빼기 삼 쓰시면 되겠죠. 됐죠? 빼기 됐으니까 뭐, 뭐야. 정리해 주시면 일 빼기 삼 엑스 곱하기 삼분의 일 이에 삼 엑스 제곱에다가 빼기 빼기 플러스 치워졌어. 뭐야? 삼분의 일 이에 삼 엑스 제곱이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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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삼분의 구분의 일이죠. 그죠? 구분의 일이죠? 삼을 또 한번 곱해야 되니까 어, 구분의 일이 되는 거지. 구분의 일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죠?
마이너스 삼이랑
아, 지워줬잖아, 지워줬잖아. 아, 진짜. 지워줬잖아. 그죠? 됐어? 이렇게 되겠지, 그지? 맞아요? 오케이? 어, 가라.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예.
저 먹자마자 금방 태어난 건가?
아니,
진짜 미치겠네, 진짜.
퇴근 안 했어.